그만하렴. 저를 주목해주세요. 원하는 걸 모두 그렸어요. 핫도그가 먹고 싶어요.
아주 훌륭한 선택이야.
좋은 음식이군. 이 할미가 손녀를 위해 힘을 써야겠구나. 계란 하나를 깨고 밀가루와 우유를 넣고 반죽이 될 때까지 섞어줄게.
오, 저도 요리할 거예요. 계란을 깨야겠어요. 아야, 너무 아파. 자, 저스틴, 너를 위해 놀라운 것을 준비했어. 훌륭해. 할머니, 보셨어요?
새로운 장난감이야. 예뻐. 빵을 위한 반죽이 완성되었단다. 오븐에 넣어서 구우면 돼. 가장 중요한 건 잊으면 안 돼.
자, 내 반죽이 완성되었어. 슬라임 같아. 아주 좋아. 여기 모든 것을 넣고 뚜껑을 닫아. 남은 것은 막대기를 넣는 거야. 아주 지루한 일이지. 할머니, 어떠세요?
오, 손자야, 아주 괜찮단다. 빵을 만들었어. 아주 멋지지? 잘라서 채우기 시작할게. 자, 이렇게 잘라주고 그리고 프라이팬에 소시지를 구워주고 케첩을 넣어줘. 자, 어때, 저스틴?
아주 멋져요. 내 콘도그도 준비되었지. 이제 꺼내볼게. 할머니 얼마나 훌륭한지 냄새를 맡아보세요. 접시에 담고 소스도 잊으면 안 돼. 좋아. 나도 셰프처럼 되었어.
꿈도 참 크구나. 이제 고급 요리를 보여줄게. 검은색 색소를 넣고 빵을 구워줄 거야. 좋아. 무슨 일이지? 백자들을 구경하는 동안 빵이 준비된 걸 알아채지 못했어. 아주 좋아. 이제 반으로 자르고 속을 채워주기만 하면 돼. 자, 이렇게 내 시그니처인 빨간 소스를 곁들인 문어 죽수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이제 블루치즈로 풍미를 더해보자. 정말 완벽한걸? 이제 조금 후추와 레몬을 얹으면 완료야. 아추! 이게 뭐람? 으, 이게 뭐야? 문어? 하지만 난 해산물을 좋아하지 않아. 너무 끔찍해. 이건 뭐야? 맛있어 보이는걸? 먹어볼까?
굉장해. 여기는 무엇이 있을까? 막대기에 핫도그야. 정말 맛있어. 난 오빠의 핫도그를 결정하기로 했어. 이거야?
오, 역시 난 최고야.
친구들, 크리스가 무언가 그리고 있는걸? 저 다 그렸어요. 시리얼을 원해요. 먼저 하실래요? 만세 셰프님은 의심하지 않았어요. 자, 준비하는데 왜 시간을 낭비하니? 기성품 폭죽을 가질 수 있지. 설탕을 넣고 끓는 물을 부어서 섞어주면 모든 것을 베이킹 시트에 담고 오븐에 넣을 수 있어. 자, 이제 조금 기다리자.
자, 제 곰팡이가 얼마나 멋진지 보세요. 이건 팝잇과 비슷해요. 너무 멋진걸요. 자, 이제 무얼 할지 보여줄게요. 누텔라가 필요하지만 더 많이 필요해요. 자, 완벽해요. 이제 모든 것을 주사기와 틀에 부어서 다음으로 색깔 있는 스파클링이 필요하죠. 오, 너무 끔찍해요. 모두 흘려버렸어. 하지만 틀에 딱 들어갔죠. 자, 준비됐어. 하나를 시도해야 해. 자, 여기에 담고 우유를 부어주기만 하면 돼. 오, 할머니 저 엉망이 되었어요. 감사해요. 이제 남은 우유를 부어주면 돼요.
그럼 이제 내 차례야. 특색의 팬케이크 반죽 3개를 미리 준비해놨지. 나중에 훌륭한 시리얼이 될 미니 팬케이크를 만들었어. 폭죽이 매우 귀엽게 나왔단다. 자, 셰프의 시그니처 테크닉으로 모든 것을 접시에 담았어. 아주 완벽해. 이제 모든 것을 우유로 채우고 시도해봐. 아, 정말 악당 같구나. 아직 준비가 안 된 건 나뿐이야. 모든 일을 빨리 처리할게. 옥수수를 쪼개고 이게 바로 할머니의 스킬이란다. 엄청나지? 이제 모든 것을 접시에 담고 우유를 부을 거야. 자, 완벽하지? 우와, 시리얼이 매우 멋져. 이거부터 시작하고 싶어. 정말 멋진걸? 귀여운 내가 좋아하는 접시야. 정말 맛있어. 이건 또 뭐지? 오, 정말 맛있어 보이는 것들이야.
최고야. 곰처럼 생겼는데 맛있어. 이건 또 뭐지? 모양도 맛도 괜찮아 보여. 그렇다면 맛은? 난 이것을 선택할 거야.
오, 또 이겼어. 저스틴은 거의 요리사야.
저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요. 해주실 거죠?
네, 할머니 어떻게 하죠? 어디선가 레시피를 찾아봐야겠어요.
아주 간단하네. 모두 만들겠어. 레몬이 필요하지. 아주 쉬워. 모두 주스로 짜낼 거야. 이제 모든 것을 블렌더에 부으면 베리와 바질 두 개가 조금 더 필요하지. 설탕도 조금 넣어주고 부드러워질 때까지 섞는 거야. 아주 준비가 되었어. 이제 재미있는 부분은 화학 시간을 가장 좋아했으니까 이걸 여기서도 사용할 수 있어. 이제 드라이 아이스를 이용해서 모든 것을 얼려줄 거야. 우와, 정말 멋져. 아주 좋아.
할머니, 연기 좀 보세요. 멋지죠?
바보들. 아이스크림이 이미 준비되었고 껍질이 필요하고 굴도 먹을 수 있어. 이게 별미인데 표정이 왜 그러세요? 모든 것을 쉘에 넣어. 이거 정말 완벽해. 왜 앉아만 계세요?
여기 보세요, 셰프. 이건 제 손가락인데 주문을 서두르는 중이에요. 오, 감사해요. 할머니, 여기 많은 얼음을 준비했어요. 아주 많죠? 오, 우유를 좀 부어야 하는데. 우유 말이에요, 우유. 아주 좋아요. 다음으로 젤리를 추가할 거예요. 남은 것은 섞고 기다리는 것 뿐이에요. 자, 닫아줘요. 자, 이제 조금 놀아볼까요? 자, 출발할게.
완성된 아이스크림을 들고 왔어요. 이제 제출해도 될까요?
안 돼. 아직 잠자는 숲속의 공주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렇다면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릇에 딸기를 조금 추가하고 너의 차례야.
그렇다면 무거운 크림으로 추가해줄게. 준비되었어?
준비되었지. 이제 모든 것을 아이스크림 틀에 부어볼게. 채워줘. 아주 좋아. 급속 냉동이야. 몇 초 안에 모든 것을 얼릴 수 있어. 오, 나까지 얼어버렸어. 그렇다면 아이스크림을 얼려버리자. 아주 좋아. 모두 끝이야.
할머니, 일어나세요. 왜 깨지 않으시지? 할머니?
할머니, 시간이 다 되었어요. 에이, 숙면하시네. 아이디어가 있니?
할머니에게 장난을 쳐보자.
오, 이건 어때?
이제 깃털이야? 어, 엄마야? 여기가 어디니? 오, 챌린지였지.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니? 휴, 이건 거절이야. 흥미로운 일인걸? 먹어봐야겠다. 젤리곰은 매우 맛있어. 아주 좋아. 이건 또 뭐야? 휴, 근데 뭔가 이상해 보여. 먹어볼까? 휴, 이건 너무 끔찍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우 귀여워 보이는 이것을 먹어보자. 우와, 너무 맛있어. 난 멈출 수 없어. 너무 맛있는걸? 할머니의 아이스크림이 이겼어? 오, 정말이니? 멋지구나. 내가 이기다니. 만세. 오, 주문서야.
너? 마술보다 멋진 것 같아. 수지, 굉장하지?
지금 해보자.
Hey! No. Hey! What's the matter with you?
잠시만.
<laughs> Nice.
여기 콜라를 부어.
Okay.
응? 성공하면 좋겠어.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자, 독특한 게 좋아, 나도.
브라보. 수지, 우리가 해냈어.
의사의 시간은 매우 길어. 하지만 라이프 핵을 볼 수 있어서 좋아.
예, 이거 완전 괜찮은걸? 우리가 해냈어.
아주 좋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틱톡을 보고 이걸 life hack을 따라하는 거예요. 뭔지 알 것 같아. 자, 이리 오세요. 어디 갔지? 슈지, 내가 찾은 걸 좀 봐. 짜잔, 이건 폭탄이야.
의심스러워. 하지만 확인해볼게.
걱정하지 마. 모든 게 나한테 있다고.
알겠어. 일단 콜라 좀 마시고.
잠깐, 이건 경험을 위한 거야. 유리잔에 붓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거 맞지?
맞아.
대단한데?
너 이런 거 아직 못 봤지? 빨리 줘봐.
알겠어.
훌륭해. 일단 석탄을 분쇄해야 해. 오, 너무 재밌잖아.
누군가 쫓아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끝낼게. 콜라는 투명해져야 해. 내가 말했지 안 된다고?
아니야, 너무 빨라. 타이머를 4일로 설정해 놓을게. 그동안 흥미로운 일을 많이 할 수 있어.
What?
뭐지? 뭐, 이제 된 거야? 오, 작동하는걸?
맞아, 이제 된 것 같아.
오, 완전 멋져. 너무 귀여운걸?
Okay. Nice.
이것은 필요해. 오, 굉장해. 열린 병에 물을 거꾸로 붓고 있어. 슈지, 이거 좀 봐. Life hack이야. 이쑤시개도 꽂아도 돼. 뒤집으면 쏟아지지 않아. 정말 굉장하지?
수상한 life hack이야.
Okay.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보자. 자, 뭐부터 시작하지?
콜라는 당연하지. 너무 맛있어.
너 모든 병을 다 마실 생각이야?
쉽지. 오, 잠시만.
제발, 냄새. 끔찍해.
Oops.
먼저 병을 캔버스로 덮고 탄성 밴드로 고정시키자. 좋아, 이제 물을 부을 수 있어. 너무 신나.
Yes.
슈지, 여기 카나페는 어때?
너무 좋아.
아주 맛있겠다. 여기 이쑤시개도 있어.
물이 쏟아지지 않고 있어. 만세, 우리가 해냈어.
이런 건 예상하지도 못했어. 하이파이브.
오, 이런 것도 멋진걸? 믿을 수 없어.
제발 넘어가지 마. 자, 제발.
슈지!
아, 너? 너 때문에 무너졌잖아.
미안해. 원했던 건 아닌데 이 life hack은 마음에 들 거야. 동전이 마법처럼 회전해.
나 진실이 아닌 것 같아. 하지만 우리에겐 자석이 있지.
좋은 걸 확인해볼까?
이 life hack을 위해 5병의 콜라가 필요해.
오, 좋아. 그리고 초콜릿도 말이야. 서두르지 마.
자, 자석은 어때?
Okay.
기다려봐. 어디 갔지? 어라? 이게 다야.
Oh my. 뭐, 괜찮아. 고마워. 여기 자석 있어. 그리고 두 번째. 우와! 이게 되잖아?
숨을 쉬지 마. 어라, 왜 안 되지?
만약 붙인다면?
오, 안 돼. 이건 안 되는 것 같아. 쉽지 않네.
그러게. 콜라에 표백제를 섞으면 어둠 속에서 빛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오, 이런 life hack이구나. 오, 이건 필요한 거야.
Oh.
한번 해볼까?
랄랄랄라. 어우! 무슨 일이야?
이거 좀 봐. 너 괜찮아?
진짜가 아닌 것 같은데? 확인해보자.
Let's go!
콜라가 어디 갔지? 여기 너무 좋아.
잠깐. 우리에게 필요한 거잖아.
알겠어. 먼저 흔들어줘. 오, 멋진걸?
고마워. 작동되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부어서.
그래, 지금 알아보자. 오, 색깔이 변했어.
빛나고 있는걸?
엄청나.
믿기지 않아.
콜라 슬라임을 만들려면 콜라에 알긴산, 나트륨을 넣고 흔든 다음 찬물에 넣어줘요. 짜잔! 이렇게 해주면 된답니다.
슈지, 이거 좀 봐. 콜라 슬라임을 원하지 않니?
또 페이크야? 이건 옳지 않아.
Hey.
이걸 너에게 보여줘야겠어. 여기 alginate야. 자, 이거 좀 봐.
잊을 뻔했지 뭐니?
Stop!
잊을 뻔했어. 맞아. 나에게 특별한 장비가 있어. 이제 우리 완전 멋져 보이잖아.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 알지네이트도 있지.
Oh, yes?
자, 조금 넣어서. 자, 휴지.
응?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 이제 섞는 일만 남았어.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조금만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걸 다시 넣고.
자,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너무 궁금해. 그리고 여기다 뿌리는 거야.
오, 굉장한걸? 역시 기적이야. 우린 비지를 만들었어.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 아주 멋져.
잠시만, 슬라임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 숟가락이 있어서 다행이야. 이건 우리 실험을 도와줄 거야. 이거 좀 봐. 너가 옳았어. 이건 가능하구나. 너무 굉장한걸? 한번 먹어보자. 굉장해. 맛도 끝내줘. 자, 이제 뭐지? 우리 너무 많은 걸 마셔버렸어.
병을 내려.
뭐 좋아.
우린 뚜껑이 필요해.
아, 널 이해했어. 랄랄라.
아니, 그거 아니야.
Oh my.
무언가 더 좋은 걸 생각해야 해. 베이킹 페이퍼에 뚜껑을 덮고 다리미를 가져와.
Hey.
잠시만, 내가 가져올게. 할머니가 지금 옷을 다리고 계셔.
Yes!
내가 가져가도 신경 쓰시지 않겠지?
Oh,
오, 좋아. 아주 뜨거워. 마치 거울 같잖아?
휴지, 나 여기 있어.
아, 맞다. 여기.
고마워. 이제 커버가 멋진 스탠드로 변신할 거야. 오, 최고야. 이거 좀 봐. 플라스틱이 되었어. 휴지, 고마워.
고마워, 저스틴. 하이파이브. 우린 해냈어.